보겠습니다. Check up 일 번 돼 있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주의해야 될 거는 뭘 주의해야 된다? 주어가 몇 인칭일 때? 삼 인칭 단수일 때 동사 뒤에다가 s나 es를 붙인다라는 것만 주의하면 되겠다.
삼,
그죠? 자, 나연이 일 번의 답은
I drink
어, drink 그대로 쓰면 되겠죠? I usually drink 어, drink인데 왜 이상하게 쓰고 있지? I usually drink a cup of tea in the morning. 나는 매일 아침에 차 한 잔을 마십니다. 자, 송이 이 번에
movies.
어, moves 써야 되죠. The earth moves around the sun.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자, 그 다음에 지은이 삼 번. 응, 너. 동사 그대로 썼어. 뒤에 s 붙였어. 어떻게 했어? 그대로 썼어. 그대로 쓰면 틀렸죠. 자, 봐봐. Water, 물이지, 그제? 물은 몇 인칭이야?
삼
삼 인칭 단수다, 그죠? 자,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훈아, 일 인칭은 뭐라 그랬어, 쌤이? 봐봐. 야, 일 인칭 뭐야?
나.
일은?
이야기 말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 그죠? 나연아, 이 인칭 뭐야? 자, 일 인칭이 말하는 사람이니까 이 인칭 뭐겠어?
보는 사람, 보는 사람,
어? 어, 듣는 사람. 삼 인칭은 뭐예요? 일 인칭, 이 인칭 아니면 전부 다가 삼 인칭이라 했다. 이제 다시 합시다. 헷갈리지 마세요. 어디 가서 있잖아. 그 좀 부끄럽고로 일 인칭이 뭐, 뭐니? 이러니까 나 이러지 마. 그 송이가 I 하는 할 때 I하고 내가 I 할 때 I가 똑같은 사람이야. 송이가 나 같은 사람이야. 어머. 나는 저렇게 영어 못하지 않는데. 어? 맞잖아. 아니, 원장쌤은 영어 one tool이라니까 영어 하는 오징어라고 맨날 얘기한다 아이가. 그죠? 자, 나연아, 일 인칭은 뭐라고요? 말하는 사람이요. 어, 송이야, 이 인칭 뭐라고요? 듣는 사람. 지은아, 삼 인칭은 뭐라고요? 일 인칭, 이 인칭 빼고 나머지 몽땅. 오케이. 됐어. 그럼 봐봐. Water. 물이 말하지도 않고 이야기를 듣지도 않으니까 얘는 뭐겠어? 삼 인칭이겠지. 근데 물은 셀 수가 있, 있다 없다? 없다. 셀 수가 없으니까 한 개 취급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셀 수가 없으니까 한 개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water freezes가 되겠죠?
freezes at zero degrees Celsius. 자, 요거 있잖아요.
섭씨.
요거 섭씨인데 섭씨를 영어로 Celsius라고 합니다. Celsius. 어, 위에 여기 영 위에 여기 조그만 도 돼 있는 거는 degree라고 있습니다. degree. 어, zero degree Celsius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자, 여기에서는 옆에다가 하나 적어 놓을게요. 뭐라고 적어 놓느냐? 이렇게 하나 적어 놓을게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 주의하자. 이렇게 적어놓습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 주의하자. 자, 그럼 지훈이 일 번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뭐가 나와 있어?
Last.
어, last week. 지난 주말이다, 그지? 그럼 답은 어느 거겠어?
Visited.
어, visited가 됩니다. 이렇게. 자, 재민이 이 번 시간 나타내는 말.
Next month.
어, next month. 다음 달이니까 답은 뭐가 돼?
Will buy.
Will bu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송이야, 삼 번 시간 나타내는 말 어디 있어?
Ten years ago.
어, ten years ago. 십 년 전. 이러니까 답은 어느 게 돼?
Was.
어, was. 오케이. 자, 그리고 나연아, 사 번에 시간 나타내는 말.
Tomorrow.
어, tomorrow. 내일이니까 답은 뭐?
Is going to go.
어, is going to go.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 번에는 next weekend. 다음 주말. 얘가 지금 시간 나타낸다, 그죠? 그럼 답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Will meet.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표시를 안 하시고 으으으 알았어? 그럼 시험 치면 어떻게 돼요? 어머, 왜 그걸 내가 못 봤지? 틀렸네. 이래 됩니다. 어. 믿으세요. 이십칠 년간 어, 맨날 영어만을 가리키는 인간이 하는 얘기니까 맞을 겁니다. 자, 다음에 자, check up에 여기 볼게요. 현재 진행형이란 말에다가 이렇게 적어볼까요? 현재 진행형. 자, 위에다가 적겠습니다. 현재 진행형 어떻게 쓴다고요? M, R, is 다음에 동사 원형 ing 이렇게 쓴다. 그죠? 자, 보기 보겠습니다. She plays the piano. 그녀는 피아노를 연주한다. 그러니까 she is playing the piano. 그녀는 피아노를 연주하는 중이다. 이렇게 써놨다. 그지? 자, 나연이 일 번 답 불러보세요.
May I take Pictures at the park.
어, we are taking 할 때 e 빼고 ing 붙습니다. 그렇죠? We are taking pictures at the park. 네, 정확합니다. 송이 이 번이요.
I'm planning a
Trip.
trip to 제주도.
어, I am. 자, planning 할 때 N N I N G입니다. N 두 번 씁니다. N N I N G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 진행형 쓰는데, 자, 재민이 일 번.
My friends were sitting on the bench.
어, were sitting, S I T T I N G죠. Sitting on the bench. 이렇게 됩니다. 자, 지훈이 이 번.
저, 저요?
어, 너.
The, the baby were crying.
네, were이요?
I, we uh,
야, 알라 한 명 아이가.
was crying on the bed.
그래. 어, was crying이 돼야 되겠죠. The baby was crying on the bed. 애기가 침대 위에서 울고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자, A의 일 번 보겠습니다. 우리말에서 일단은 그 현재인지 과거인지가 나와 있죠. 읽었다 이러면 뭐예요?
과거.
과거. 그러면 I, 자, 이렇게 써놓는데 어떻게 읽어요?
Read, read,
Read. 자, 봐, 보세요. Read, read, read 이렇게 됩니다.
read.
발음이 달라집니다. 똑같이 쓰고 발음이 달라집니다. 어, 송이가 저건 무슨 짓이야? 라는 표정을 지금 써봤는데 어, 그래서 씁니다. 발음이 달라집니다. 발음 어떻게 된다고요? Read, read, read. 오케이, 됐습니까? 네. 여기가 현재, 여기가 과거, 여기가 과거 분사. 과거 분사 앞으로 그냥 이렇게 쓸 겁니다. 피피라고 쓸 겁니다. 어. 이 번. 해는 서쪽으로 진다. 현재다, 그제? 재민이 답.
The sun sets in the west.
어, the sun sets. S. 삼 번에 수진이는 두 달 전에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다. 어, 과거겠다, 그제? 나현이.
수진 숙인 would 동사는
Moved 이래 된다, 그지? Moved. Moved to her new house two months ago 이렇게 됩니다. 사 번. 그는 여동생을 위해 쿠키를 만들 것이다. 뭐 할 것이다. 뭐 할 것이다. 이러니까 이거는 미래입니다. 미래니까 어떻게 쓴다고요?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he will make 이렇게 되겠죠? He will make cookies for his little sister. 그는 그의 여동생을 위해서 쿠키를 만들 거다. B의 일 번 보겠습니다. 자, B 해볼게요. 주어진 단어를 사용하여 현재 진행형 또는 과거 진행형으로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일 번에 Sarah, what, 어, what is Juno doing? 준호가 지금 뭐하고 있는데니까? He is riding 이렇게 됩니다. He is riding his bike. 그는 그의 자전거를 타고 있는 중이야. 보세요. 질문이 지금 현재 진행형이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대답도 어떻게 해야 된다? 현재 진행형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질문이 현재 진행형이니까 대답도 어떻게 된다고요? 현재 진행형이라고요. 자, 송이야, 이 번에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뭐가 있어?
이 번이요?
네.
네?
안 보이나? 나연아, 이 번에 시간을 나타내는 말?
아, at 현재
요거, 요거, then. 그지? Then. Then 뜻이 뭔데?
그때.
그때. 그때면 현재야, 과거야?
과거.
과거입니다, 과거. 그러니까 I was sleeping 이렇게 되겠죠? I was sleeping at home. That 나는 그때 집에서 자고 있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인이 삼 번에 시간 나타내는 말은 뭐가 있어?
Yesterday.
어, yesterday 돼 있죠. 그러면 they were, 자, W E R E 어떻게 읽는다고요? Were. They were studying in the library yesterday. 그들은 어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이렇게 됩니다. 송이 삼 번, 사 번에 시간 나타내는 말.
Now.
Now. 그럼 송이 사 번에 답 얘기해 볼래?
You
Telling a lie now.
음. You are telling a lie now. 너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이야기하죠. 옆에다 하나 적어 놓을게요. Tell a lie. 이렇게 해서 거짓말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지훈아, 오 번에 시간 나타내는 말 뭐가 나와 있어?
Last night.
Last night이요.
네.
어, 이거 발음 잘 하셔야 됩니다. Last 이러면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네가 last night 이래버리면 네가 오늘, 오늘 밤이 되기 전에 네가 죽어야 돼. 어, 지난 밤 이러면 발음 어떻게 한다고요? Last. 오케이? 어, last 이러면은 마지막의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my brother was playing with toys last night 이렇게 되겠죠? 뜯지 마라. 약 발라라. 하지마, 하지마 좀. 자꾸 상처를 내네. 다 건드려. 자, C의 일 번 보겠습니다. Last month 나와 있죠? 지난달이니까 did입니다. did. 그 다음에 이 번 whale. whale 뭐야? whale.
네.
고래죠. 어. 그 고래니까 is입니다. Whale is an ocean animal. 고래는 해양 생물이다. 해양 동물이다. 그 다음에 yesterday morning, 어제 아침이 나와 있으니까 was planting 이렇게 됩니다. She was planting plants, uh, flowers yesterday morning. 그녀는 어제 아침에 꽃을 심고 있는 중이었다. 옆에다가 하나 써놓을까요? Plant 이러면은요, 이게 명사일 때는 첫 번째 공장이란 뜻도 있고요. 두 번째 식물이란 뜻도 있습니다. 식물. 그럼 얘가 동사가 되면 식물을 심다라는 뜻이 있어요.
선생님, 저 십, 십, 십,
식물이요. 식물을 심다.
아니, 그, 십이 번 위, 위에, 위에 올리, 입니다.
식물이요. 식물. 공장이요. 왜 안경 쓸래? 공장, 식물, 식물을 심다. 그 내가 얘기할 때 약간 네가 항상 보면 종이 내가 이, 막 설명하면 너 놓고 있더라.
아니, 아니, 그, 적, 적고 있어요.
아니 아니 눈이 눈이 살짝 풀려요.
왜 나연아 다시 읽어줄까?
아니,
공장 식물 식물을 심다. 한점이 하지 말라는지.
안 뜯었어.
쳐다보지도 마.
아, 따가.
그지 뜯었으니까 따갑지?
아니, 근데 거슬리는데 어떡해.
아니 뜯고 따갑다 그러고 또 쳐다보고 있고 또, 또 뜯고 따갑다고 쳐다보고 있고 그럼 어쩌라고?
아니, 수업 잘, 수업 잘 따라오고 있어. 필기, 필기도 다 했고.
아니 그건, 아 그건 그거고. 아 누가 뭐 안 따라오고 있다? 자, 사 번에는 tomato 나와 있죠? 그러니까 will call입니다. 오 번에는 every year. 매년 이러니까 야 매년이면은 반복되는 거지. 이거 반복이거든? 반복이면은 이거 현재 씁니다. 그러니까 snows 됩니다. It snows a lot here every year. 매년 여기에 눈이 많이 온다. 이렇게 돼 있죠. 어. 가영아, 그거 금요일까지 다 돼 있어야 된대. 어, 문제 스물여덟 개밖에 안 된다. 어, 다섯 시 십 분 되면 보내줄게. 어. 그 밤에 좀 주무시고요.
아니, 자는데 한 시간씩 늦춰지니까 더 피곤해요.
그니까 그 아니 차라리 정상적으로 자고 아침에 좀 더 놀겠다. 그지 않아?
아니, 근데 뭔가 그때가 뭔가 좀 하기 좋은 느낌.
아 어떻게 네가 네가 얘기하는 게 우리 둘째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휴, 아니 내 둘째 아 맞네.
저도 둘째라.
그렇구나. 자, 육 번 해보겠습니다. Now 돼 있죠? Now. 음, 그러니까 is singing입니다. My sister is singing on the stage now. 우리 여동생이 지금 스테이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every day, 매일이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역시나 반복이죠. 그럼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likes가 됩니다. likes. 됐습니까? 네. 자, 그리고 이제 워크북 좀 해보실까요? 워크북. 워크북. 워크북이 어딨지? 보자. 아, 이거다. 자, 일 번 볼게요. 자, A의 일 번. The earth is round. 태양, 아, 지구는 둥글다. 이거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진리입니다. 진리. 진리입니다. 진리. The earth is round. 그 다음에 last winter, 지난 겨울에 있으니까 snowed 이렇게 돼야 될 겁니다. 그럼 right now, 바로 지금이죠. 이거 바로 지금이에요. 바로 지금.
그러니까 is writing 또는 writes 써도 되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근데 솔직히 어, 두 개 다 가능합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다 해야 돼요.
이거는
하, 하, 하나만 하면 안 되죠.
하나만 해도 돼요. 어, 두 개도 되고 하나만 해도 되고. 어.
저거 안 돼요.
근데 솔직히 right now 바로 지금이라고 하니까 솔직히 가장 정확한 정답은 is writing이 가장 정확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있으니까 bought가 되겠죠? I bought a new camera last weekend. 나는 지난 주말에 새로운 카메라를 샀다. 옆에다가 하나 적어볼까요? Buy 현재 과거형.
뭐?
이거 어떻게 읽어요? bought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에 B O U G H T bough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 번에 in twenty ten 이천십 년이니까 과거다, 그제? 그 built입니다. built. 역시 옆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build 한점이 틀렸구나.
아니, 틀린 게 아니라 여기까지 줄을 쳐가지고.
build, built, built 이렇게 됩니다. build, built, built. 그 다음에 next year 내년에 이러니까 will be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a few minutes ago 몇 분 전이니까 was taking 이렇게 됩니다. Next Friday 다음 주 금요일이니까 is going to sing 이렇게 쓰면 될 겁니다. 됐어요? 필기 다 하셨나요? 지은이 다 됐니? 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Sally는 일주일 전에 그 노트북을 사용했다. 어, 과거네 used. 그 다음에 보통이라는 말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 습관이거든요. 습관. 습관은 현재를 씁니다. 먹는 거니까 eat 에다가 s. 그 다음에 매주 주말에 야, 야구를 한다. 역시나 그 습관입니다. We play baseball 이렇게 되겠죠? Every weekend. 사 번에는 될 것이다. 그러니까 will become. Will become을 쓰든지 아니면은 is going to become을 쓰든지 뭐 그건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번에 만났다 과거죠.
네.
이렇게 씁니다. Met. 어, 가영이 퇴근?
네, 십 분이에요?
어, 그럼 지금 퇴근하셔도 돼.
오 분이요?
어,
그냥 해서 오기만 하면.
어, 해서 오게 하면 돼. 오케이. 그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Meet, met, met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내일 아침에 비가 올 것이다. 미래니까 will rain 이렇게 쓰시면 될 겁니다. 어? 단어 외우셔야 됩니다.
네.
네. 됐죠? 네, 그 다음 페이지. 여러분들 이거 할 때요, 꼭 좀 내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는데, 이거 시험, 이거 다 끝나고 나면 또 시험 칠 건데요. 위에 어떤 말이 나와 있는지 좀 읽어보세요. 제발 좀 부탁인데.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쓰라는데 현재 써놓고 과거 써놓고 있잖아요. 왜 안 맞냐고. 맞게 해주면 안 돼요 라고 막 뭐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어? 네 얘기다, 네.
저요?
그래. 치, 어디? 어. 자, 봅니다. C의 일 번. I called you five times. 내가 다섯 번이나 전화했어. Why did you answer the phone? 와, 전화 안 받는데? 이러니까 I'm sorry, 미안한데 I was watching이죠, 그죠? I was watching a movie then. 나, 나 그때 영화 보고 있는 중이었거든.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Where are John and Paul now? 야, 존하고 폴 지금 어딨니? 이러니까 They are attending a meeting on the third floor. 걔네들 지금 삼 층에서 그 미팅하고 있던데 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David, where were you at six yesterday? 야, 데이비드는 어제 여섯 시에 뭐, 어디 있었어? 이러니까 I was buying이죠. I was buying a ticket at the train station. 나 기차역에서 표 사고 있는 중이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He is looking입니다. He is looking at the mirror right now. 그는 지금 거울을 쳐다보고 있는 중이다. My dad and I, 아버지와 나는 were fishing이죠. Were fishing by the lake yesterday. 아버지와 나는 어제 호숫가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Jason was practicing입니다. Jason was practicing the guitar last night. 제이슨은 어젯밤에 기타를 연습하고 있었다. 발음 잘하셔야 합니다. 제이슨입니다. 자손이라고 읽지 마세요. 제발 좀.
자손.
아니, 이런 사람들 있어요. 진짜 자손이라고. 저걸 왜 자손을 읽어줘요? 저게 제이슨이지.
지하스.
그 에스오엔이 son이잖아요. 그죠? Son. 그죠? 그러니까 앞에 J, 제이선, 자손 뭐 이렇게 어, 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봅니다. I have a math test tomorrow. 나는 내일 수학 시험이 있다. So I am studying. 나 지금 공부 중이야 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he was입니다. He was painting the wall a few hours ago. 그는 몇 시간 전에 벽을 벽에 페인트 칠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 we were playing a computer game thirty minutes ago. 우리는 삼십 분 전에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 Look at the dogs. 야, 저 개들 좀 봐. They are wagging입니다. They are wagging their tails now. 쟤들 지금 꼬리를 막 흔들고 있는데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죠. 자, 뒤에 보겠습니다. What were you doing two hours ago? 야, 너 두 시간 전에 뭐 하고 있었어? 이러니까 I was cleaning my room이죠. 나는 내 방 청소를 하고 있는 중이었어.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야, 너 숙제 다 끝냈니? 이러니까 Yes, I did. 어, 끝냈어. And 그리고 I will, 그죠? I will play ba- 어, basketball. 그 다음에 with my friends. 네, with my friends 빼먹었지.
응.
With my friends after school. 그리고 방과 후에 내 친구들과 함께 농구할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What is Dan eating right now? Dan 지금 뭐 먹고 있는데 이러니까 he is eating pizza죠. He is eating pizza in the kitchen. 그는 부엌에서 피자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What do you usually do on weekends? I, I usually spend 어, spend spend my time
야, spend time 해야 돼.
spend 어, spend time. 오케이. 요렇게 됐습니까? 네. 지금 여기까지 오늘 할 거 지금 다 했습니다. 자, 틀린 거 지금 다시 한번 쭉 한번 읽어보세요. 딱 한번 읽어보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바로 딱 덮지 마. 한번 읽어보세요.